안녕하세요. 내분비내과 안철우 교수입니다. 지난 시간에 예고한 대로 이번 시간은 남성 호르몬과 여성 호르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찌 보면 인류의 역사도 남성 호르몬과 여성 호르몬의 화합에서 시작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진료실에 오시는 많은 환자분들도 남성 호르몬, 여성 호르몬의 문제를 많이 얘기를 하고요. 남성 호르몬, 여성 호르몬 얘기하지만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남성 호르몬도 안드로겐이라는 게 있고 테스토스테론이라는 게 있고, 여성 호르몬도 에스트로겐이라는 게 있고 프로게스테론이라는 게 있고, 또 이게 또 동물성도 있고 식물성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또 호르몬 자체도 있지만 호르몬의 기능을 도와주는 그런 또 약도 있기 때문에 사실 이 남성 호르몬의 종류, 여성 호르몬의 종류 틀리고 또 그거에 따라서 또 작용하는 약도 여러 가지 제제들이 많이 있게 됩니다. 그 여성 호르몬 그러면은 석류를 먹으면 좋다고 그러잖아요. 이 로세티의 그림에서 이 페르세포네는 봄의 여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 페르세포네가 저 석류를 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석류가 저런 여성성을 보여주는 하나의 과일을 예전에 그리스 신화 또는 그림에서도 보여주고 있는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이 호르몬이라는 거는 사천 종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사천 종의 호르몬 중에서 남성 호르몬인 여성 호르몬이 대표적으로 우리가 관심을 갖게 되는 호르몬이고요. 남성 호르몬은 정소에서 나오죠. 또 난소에서 나오는 여성 호르몬이 우리가 흔히 많이 얘기하는 호르몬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호르몬의 문제가 생기면 굉장히 여러 가지 질환도 생기고요. 이런 남성 호르몬, 여성 호르몬이 문제가 생기면 이런 대사적인 질환과 골다공증, 암, 치매도 생기는데, 되게 이런 갱년기와 관련된 남성 갱년기, 여성 갱년기 이때는 신체적인 문제뿐만이 아니라 감정적인 문제도 많이 생깁니다. 그리고 구체적이지 않고 굉장히 좀 애매한 증상들이 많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남성 갱년기나 여성 갱년기가 되면 사실은 내분비내과에서 이제 진찰을 했고 호르몬 검사를 해야 되는데, 잘못 알고 이제 정신과나 가슴이 두근거린다고 심장내과를 가는데, 저는 이런 상태를 미병의 상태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실은 정상도 아니고 질병도 아니지만 그 중간 단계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호르몬이 균형이 깨진 거고, 남성 호르몬, 여성 호르몬 이런 것들이 서서히 감소하기 시작하면 이런 미병의 시간이 오게 되는 거죠. 뭐 남편이 갑자기 늠름했다가 드라마를 보고서 눈물을 닦고 있더라, 이런 얘기들을 진료실에서 많이 하거든요. 우리 남편이 무슨 활달했었는데 항상 흥을 갖다가 돋구는 사람이 어느 날 보니까 뭐 굉장히 우울해하고 저러다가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극심한 우울증에 빠져서 정신과 갔대더라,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물론 이제 정신적인 문제도 있겠지만 그런 것들이 다 이런 호르몬의 상태에서 말미암은 미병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어떤 증상들이 있을 때 내가 호르몬 검사를 해보는 게 좋아요? 라고 물어볼 텐데요. 제가 여덟 가지 자가진단법을 말씀드릴게요. 한번 여러분들도 이 강의를 들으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그 카운팅을 해보십시오. 첫 번째는 얼굴과 온몸이 잘 붓는다. 그래서 점심때가 지났는데도 어젯밤에 잤던 베개 자국이 없어지지 않는다. 뭐 두 번째는 밤에 막 잠을 잘 못 자고 자고 일어나도 개운치 않고 하는 것들. 세 번째는 피곤하고 쉬었, 쉬었는데도 이게 피로가 잘 안 풀리고요. 네 번째는 밥을 먹었는데도 또 먹고 싶고 또 먹게 되고 하는 것들. 그 다음에 뭐 운동을 해도 살이 자꾸 안 빠진다든지. 여섯 번째는 감정이 잘 조절되지 않고 우울하고 하여튼 감정 기복이 심한 거죠. 일곱 번째는 그 뭐 동창회 갔더니 갑자기 너 폭삭 늙었다 뭐 이런 얘기 많이 듣기도 하잖아요. 여덟 번째는 뭐 화장실 자주 가고 목이 마르고, 이런 그 항목 중에 세 가지 이상이면 호르몬의 문제가 있는 거고요. 다섯 가지 이상이면 빨리 내분비내과에 가서 호르몬 검사를 해보셔야 됩니다. 거울을 보면서 내 모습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항상 볼 필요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갱년기가 두 번 찾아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두 번, 세 번 온다는 겁니다. 갱년기를 하나의 호르몬이 그 망가지는 하나의 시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 갱년기라는 거는 여러 가지 호르몬들이 하나씩 하나씩 망가질 때마다 이제 오는 하나의 신체적 변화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하나의 스펙트럼입니다. 우리가 보통 갱년기가 처음에는 남성 호르몬, 여성 호르몬이 문제가 되는 첫 번째 갱년기가 제일의 갱년기라고 할 수 있고요. 근데 남성 갱년기는 사십 대부터 시작됩니다. 여성 갱년기는 오십 대 초반에 시작되다가 요즘은 이제 오십 대 중반, 오십 대 후반까지도 폐경이 안 온 분들도 계시는데요. 근데 제이의 갱년기는 육십 대 중반에 오고요. 제삼의 갱년기는 칠십 대에 옵니다. 이런 거를 보면은 이제 사람들이 아니 내가 갱년기가 또 지나갔는데 또 오냐고 그러는데, 우리가 호르몬이라는 게 이제 하나가 망가지면 다른 걸 갖다 쓰거든요. 남성 호르몬, 여성 호르몬이 이제 부족해지면 성장 호르몬을 갖다 쓰는데, 또 성장 호르몬이 또 그때가 또 부족해지면 또 멜라토닌을 갖다 쓰는데, 이런 어떤 연착륙이 잘 안 됐을 때 한 번씩 몸이 출렁대는 거, 그게 저는 갱년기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사춘기를 겪어도 잘 이렇게 올바르게 성장하는 친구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것처럼 갱년기도 누구나 오지만, 누구나 두 번, 세 번 오지만 그때마다 잘 견디는 사람이 있고 잘 버티고, 근데 그때마다 또 병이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만들어낸 말인데 이 호테크가 중요합니다. 재테크도 중요하지만 나이 들어서 우리가 우울하지 않고 그 다음에 잘 살려면 재테크도 중요하지만 이 갱년기를 잘 연착륙시키는 호테크가 중요하다, 이렇게 저는 얘기를 하는데요. 그 성호르몬에 대한 호테크, 그 어떤 음식을 먹고 어떤 운동을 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남성 호르몬이든 여성 호르몬이든 운동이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운동하는 사람들은 갱년기가 늦게 오고 갱년기가 순하게 온다. 일주일에 삼 회 이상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자전거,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이 성호르몬과 관련돼서는 근력 운동을 사이사이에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성호르몬은 보통 호르몬이 대개는 단백질 호르몬인데 스테로이드 호르몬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왜 장어가 뭐 스태미나에 좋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 이유가 이 콜레스테롤이 어느 정도 있어줘야 이 남성 호르몬, 여성 호르몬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여성들 콜레스테롤 막 안 먹고 다이어트하고 지방 빠진 여성들을 보면은 생리불순이 많이 생기는 이유가 양질의 콜레스테롤이 있어야지만이 남성 호르몬, 여성 호르몬이 많이 되거든요. 그러면 운동과 그 다음에 콜레스테롤이 필요하다는 걸 말씀드렸는데 남성하고 여성 호르몬이 다 각각 다르겠죠. 그래서 각각 달리 좀 말씀을 드리면 남성 호르몬 관리에 도움이 되는 식품은 첫 번째는 달걀, 연어, 홍삼, 굴, 마늘. 마늘이 남성 호르몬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면 남성 호르몬에 왜 도움이 되냐면 마늘은 셀레늄이 있거든요. 그 셀레늄이 테스토스테론의 그 작용을 도와주기 때문에 마늘이 도움이 되고요. 굴은 아연이 뭐 남성 호르몬에 좋다는 얘기는 많이 알고 계실 거고, 굴을 갖다가 뭐 저기 카사노바가 좋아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을 정도로 굴은 남성 호르몬에 좋다는 것은 알고 있을 겁니다. 반대로 여성 호르몬은 어떤 식품이 좋으냐면 이소플라본이 풍부한 음식, 그러니까 이소플라본이 식물성 여성 호르몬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소플라본이 에스트로겐은 에스트로겐인데 식물성 에스트로겐이다라고 얘기를 해서 이소플라본이 많은 음식은 이제 대표적으로 두유, 콩 이런 쪽이 있겠고요. 그러니까 콩나물도 좋죠. 콩나물도 좋고, 게다가 또 이제 이 콩을 갖다가 발효시킨 청국장, 메주, 뭐 된장 이런 것들은 이소플라본이 더 많기도 하고 이게 또 흡수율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갱년기 증상 완화에 도움이 주는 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남성도 그렇고 여성도 그렇고 갱년기가 되면 서로 이해를 못하고 싸웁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예전에 그런 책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좋아하는 그림 중에 마티스의 마음이라는 그림인데요. 이거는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를 하라, 뭐 이런 뜻에서 이 그림을 제가 좋아하는데, 보시면 데칼코마니처럼 이렇게 까만 데 빈 데를 하얀 종이나 분홍색 종이가 또 까만 종이가 채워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서로 조금 맞는 것 같지만 어긋나기도 하는 것이 인생인데요. 근데 거기 보면 하얀색 종이에 빨간색 하트가 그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서로 조금 맞는 것 같지만 어긋나도 진심이 있으면 마티스의 마음이란 그림처럼 소통할 수 있다, 화해할 수 있다, 화합할 수 있다, 이런 느낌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남자, 여자 물론 다릅니다. 성호르몬도 그래서 다르고 이런 것들이 다 남녀 간의 차이가 있죠. 그렇지만 서로 이해하는 마음, 서로의 배려하는 마음, 아까 그 마티스의 마음이란 그림처럼 행복한 관계를 맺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요, 요즘 나이 드신 분들이 근감소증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자꾸 근육이 빠진다 말씀하시는데 성장 호르몬하고 근육 호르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